여보세요?
여보세요.
네.
여러분 이제 오늘 반님하고 이제 우리 스타데이즈 멤버분들 이제 데리고 저희 이제 체성분 검사랑 이제 아이돌 체력 능력 평가를 진행을 했습니다, 여러분들. 인바디를 측정을 했는데
<laughs>
아, 말해도 돼요?
아, 저는 괜찮아요. 제 것만.
아, 괜찮겠죠?
네, 제, 전, 전 상관없어요.
그죠? 그 뭐라고 해야 될까? 약간 과로사님을 좀 보는 듯 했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. 그,
네, 진짜 과로사라는 표현이 좀 적당할 것 같고요.
그 정도는 아니잖아요.
음, 그리고 이제 아이돌 체력 능력 평가는 제자리 멀리뛰기랑 악력 평가.
<laughs> 그래도.
매줄 오르기, 클라이밍, 일 분 윗몸 일으키기, 벤치프레스, 자전거, 일 분 버피 테스트 평가로 총 여덟 가지를 저희가 이제 측정을 했고요.
그녀의 제자리 멀리뛰기는 마치 그 다리가 부러진 이제 방아깨비의 모습이었고요. 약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를 뛰었고 약 초등학교 사 학년의 제자리 멀리뛰기 평균 수준과 비슷했습니다, 여러분들.
아니. 아. <laughs> 저, 저 멀리뛰기 하고 영광의 상처 얻었잖아요.
착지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냥 절벽으로 뛰어내리는 듯한 이제 모션을 해주셔가지고.
<laughs> 무릎 까져서.
그리고 악력 같은 경우도 왼손이 십팔 점 이 킬로그램 나와가지고 초등학교 이 학년 정도의 악력 가지고 계신 거 기억나시죠? 이분은 뭔가를 쥘 힘이 없어요.
<laughs> 들으시고.
아, 근데 반님 오늘 다시 봤어. 근데 사실 애가 승부욕이 있어요, 여러분들.
<laughs>
아, 맨 처음에 사실 저 뭐 회사한테 이야기 듣고 이랬을 때는 사실 엄청 그 내성적이고 이럴 줄 알았는데 애가 굉장히 좀 쾌활하고 말도 많고 생각보다 에이디에이치디도 좀 심한 것 같고
<laughs> 무슨 소리세요?
하나에 집중을 잘 못하시더라고요. 아, 근데 그 정도로 대화가 많았다 정도고, 아무튼 그 다음에 승부욕이 꽤나 있기 때문에 오늘 클라이밍 진짜 거의 어쌔신 크리드처럼 거의 알라딘처럼 그 절벽 엄청 그 엄청 높이까지 올라갔거든요, 이 사람.
<laughs> 기대하십시오. 저 진짜 예? 근육 빵빵 돼서 언젠간 계란님 이길 테니까 저랑 한번.
<laughs>